안녕하세요. 삼월 사일부터 대체거래소인 넥스트레이드가 운영을 시작하면서 국내 증시 거래시간이 하루 열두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대체거래소 출범으로 복수거래소 체제가 처음 도입되고 주식매매 거래 체결 방식에도 다소 변화가 있어 투자자의 유의가 필요합니다. 대체거래소인 넥스트레이드 거래시장에서는 무엇이 달라지는지 거래시간과 거래종목, 거래방식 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의 기존 정규 거래시간 내에 오전 여덟 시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프리마켓, 오후 세 시 삼십 분부터 여덟 시 애프터마켓이 열려 하루 주식거래 가능 시간이 여섯 시간 삼십 분에서 열두 시간으로 늘어납니다. 직장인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출퇴근 시간에 주식 거래가 용이해진 셈입니다. 다만 정확한 시가와 종가 산출과 시세 조정 방지를 위해 정규장 시작 전 오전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십 분간, 정규장 종료 전인 오후 세 시 이십 분부터 세 시 삼십 분까지 십 분간은 넥스트레이드를 통한 거래는 중단됩니다. 기존처럼 시장가와 일반 최우선 최유리 지정가로 호가를 내 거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넥스트레이드에서는 양시장의 최우선 매수 매도 호가의 중간으로 가격이 자동 조정되는 중간가 호가와 특정 가격에 도달하면 지정가 호가를 내는 스톱 지정가 호가 방식이 추가됐습니다. 또한 시가와 종가는 한국거래소 거래가가 기준으로 기존처럼 정규장 전후 동시호가를 통해 산출됩니다. 정규장 마감 이후 가격 변화는 다음날 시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프리마켓의 시가는 전날 한국거래소 종가로 시작합니다. 기본적으로는 거래소를 지정하지 않고 자동주문 전송 시스템에 의해 증권사가 수수료를 포함한 총금액과 매매 체결 가능성을 순차적으로 비교하고 고객에게 유리한 거래소를 판단해 주문을 전송하는 시스템입니다. 시장별로 호가 상황이 달라 체결 가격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투자자가 원할 경우 투자자가 증권사의 엠티에스나 에이치티에스에서 두 거래소 중 하나를 지정해 거래할 수 있습니다. 증권사가 거래소에 내야 하는 거래 수수료는 한국거래소의 경우 모든 거래에 영 점 영영이삼 퍼센트가 부과됩니다. 넥스트레이드는 거래 수수료를 세분화하면서 한국거래소 대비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가량 낮췄습니다. 시장 가격이 아닌 지정가 주문인 메이커 거래에는 영 점 영영일삼사 퍼센트를, 시장 가격 주문인 테이커 거래에는 영 점 영영일팔이 퍼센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단일가 매매는 테이커 호가와 메이커 호가 구분이 어려워 평균인 영 점 영영일오팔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다만 투자자가 내는 수수료는 증권사가 정하는 것이어서 수수료 인하 체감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출범 이 주차까지는 열 개 종목만 거래되는데 롯데쇼핑, 제일기획, 골프존, 동국제약 등이 포함됩니다. 이후 백십 개 종목, 삼백오십 개 종목, 팔백 개 종목으로 매주 거래 가능 종목이 확대돼 이 분기 말까지 유지됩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출범 사 주차인 삼월 이십사일주부터 거래가 가능해질 예정입니다. 삼 분기에 매매 체결 대상 종목은 유월 말에 안내될 예정이고 이티에프와 이티엔 등은 거래할 수 없는데 넥스트레이드는 향후 규정 개정과 시스템 구축을 통해 연말께 이티에프와 이티엔 거래를 가능하게 한다는 계획입니다. 대체거래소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넥스트레이드에 참여하는 증권사를 이용한다면 자동으로 설정돼 별도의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삼월 사일 출범일부터 넥스트레이드 거래에 참여하는 증권사는 총 스물여덟 개로 미래에셋증권, 엔에이치투자증권, 케이비증권, 키움증권 등의 열네 개 증권사는 프리마켓, 메인마켓, 애프터마켓에 모두 참여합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메리츠증권, 에스케이증권, 카카오페이증권 등 열네 개 증권사는 프리마켓과 애프터마켓에 참여한 뒤 추후 메인마켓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구월부터는 추가로 네 개 증권사가 넥스트레이드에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치 있는 정보를 같이 하는 가치알자였습니다.